네, 안녕하세요. 휴머니멀 프레젠터로 참여한 박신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뭔가 드라마 제작 발표회가 아닌 이렇게 또 다큐멘터리 제작 발표회에서 이 자리에 서니까 더 긴장되고 더 많이 떨리는 것 같아요. 8월 2주 동안 정말 아프리카에서 동물들과 함께 있으면서 참 많은 것을 보고 느끼고 돌아왔는데요. 제가 보고 느꼈던 것들이 방송을 통해서 많은 시청자분들께도 전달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하이라이트에서 나왔듯이 실제로 동물을 많이 좋아하기도 하고 동물에 대한 관심, 정말 단순한 관심과 호기심으로 시작됐던 것 같아요. 직접 마주하면 느낌이 어떨까, 그리고 내가 다큐멘터리에서만 보던 그 실제 상황을 내가 만약에 접하게 된다면, 그리고 그곳에서 동물들과 함께 하고 있는 사람들의 마음 또한 궁금해서 참여를 하게 됐는데요. 걱정했어요. 저는 제가 너무 들뜬 마음으로 가서 과연 이 메시지를 전하기에 적합한 사람일까? 라는 걱정과 부담감이 굉장히 컸는데, 어떻게 보면 저의 그 단순한 마음에서 비롯되는 수많은 감정들이 보시는 분들에게 조금 더 잘 전달될 수 있지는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아마 많은 분들이 저와 같은 동물에 관한 호기심과 관심으로 생각하셨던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하지만 그 속에 우리가 몰랐던 이면의 그런 다른 모습들을 또 어떻게 보면 이 기회를 통해서 마주하실 수 있지는 않을까, 함께 고민을 하는 그 계기가 될 것 같아서 출연하게 됐습니다. 그 대자연에서 뛰어다니는 동물들을 보면서 제가 한국에 와서 느꼈던 건, 저 또한 동물이 너무 보고 싶고 그 동물들을 보기 위해서 동물원을 갔던 제 모습이 조금 창피하기도 하고 속상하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우리는 교육을 목적으로 어떻게 보면 아이들에게 혹은 청소년들에게 교육 목적으로 또 동물을 가까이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우리 곁에 두고 있지만, 그게 과연 그 문제에 대해서도 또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그러고 나니까 동물원에 가는 것 또한 조금 겁이 나기도 하고, 그리고 밀렵당한 코끼리를 봤을 때 어떻게 정말 이렇게 사람이 잔인할 수가 있지? 라고 생각이 되게 많이 돼서 저에게는 잊지 못할 8월이었어요. 그래서 매년 8월에 이맘때쯤이 되면, 그리고 따뜻한 봄날이 오면 또 많은 코끼리들이 살생을 당하고 사라지겠구나, 막 그런 생각들이 들면서 어떤 느낀 점이라고 딱 한 단어로는 정의를 내릴 수가 없겠더라고요. 이 생각은 한 번으로 끝날 것이 아니라 오히려 계속 되새기면서 조금 곱씹어 봐야 하는 것 같아요. 네. 저희가 그 코끼리 사체를 봤는데 그 주변에만 거의 한 20마리가 넘는 코끼리의 사체가 발견이 돼서 그 현장을 갔었는데 그 현장이 아직도 기억에 남아요. 너무 충격적이었고 너무나도 무서웠던 것이, 저희가 갔을 때는 이제 아프리카의 겨울이어서 굉장히 삭막했거든요. 나무에 풀도 많이 없고. 하지만 3월부터는 이제 우기가 지나고 나뭇잎에 잎들이 자라고 웅덩이에 샘이 생기기 시작하면서 많은 코끼리들이 물을 마시기 위해서 혹은 햇빛을 피하기 위해서 그 나무 밑으로 가서 쉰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하늘에서 보면은 그 위에 그런 무성한 나무들로 인해서 코끼리들이 잘 보이지가 않는데, 그럴 때면 그 밀렵꾼들이 와서 캠프를 치고 코끼리를 밀렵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작년에 그 자리에서 20마리가 넘는 코끼리들이 발견이 되면서 혹시나 해서 올해도 그 주변을 뒤져봤더니 똑같은 자리에서 똑같은 시기에 20마리가 넘는 코끼리들이 얼굴이 없는 채로 싸늘하게 죽어있는 그 현장을 보았는데, 지금도 생각하면 너무 손이 떨려요. 무섭고 화도 많이 났었고, 저한테는 정말로 경각심을 일으키는 현장이었고 순간이었어요. 네. 너무 무겁게만 받아들이지 마시고 오히려 같이 공감하고 같이 눈물 흘려주시고 아파해 주시는 것만으로도 그 동물들에게 그 마음이 전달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보고 온 동물들은 우리 지구 반대편 혹은 저 멀리 떨어져 있지만 나의 가장 가까이 내 옆에 있는 반려견, 반려묘, 나의 그런 반려동물부터 그런 인식부터 또 한번 바뀔 수 있는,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